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지금 저희 처가 이 꾸지뽕을 이렇게 따는 영상인데요. 꾸지뽕이 나무가 큰 거는 저렇게 사다리를 놓고 땁니다. 그리고 낮은 거는 가지를 휘어서 따기도 하고 하는데요. 제가 오늘 얘기하고자 하는 취지는 어디 농촌에 가든지 간에 각기 다른 영농조합이 존재를 합니다. 심지어 배추 판매에서부터 시작해서 수박, 지금 현재 이 꾸지뽕, 또 뭐 하여튼 각종 농촌에서 생산되는 모든 작물에 국한되는 건데요. 이제 모든 작물에 다 같은 상태로 영농조합이 존재를 합니다. 영농조합. 근데 영농조합 법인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법인체는 4인 이상의 어떤 사업자가 같이 모여서 이렇게 판매도 하고 생산도 하고 이런 걸 얘기를 하는데요. 이 영농조합에서 진짜 제가 이번에 느낀 거는 누구를 위한 영농조합인가, 또 과연 이 시골에 지금 행태대로 이렇게 과연 활동하고 있는 영농조합 법인들이 과연 이 농부들을 위해서 존재하는지, 이 생산자를 위해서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의문이 들고 너무도 황당한 경우를 제가 당해서 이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이 영상에서 이게 올리게 되는 것은 이제 농사를 실제 짓는 사람들의 어떤 마지노선 피할 수 없는 그런 부분이기도 하고요. 또 어떤 소비자분들께서 비싸게 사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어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게 되는데요. 이게 어떤 경우냐면 지금 제 처가 저렇게 하루 종일 따게 되면은 제가 따보니까 한 60kg 정도 따는 것 같습니다. 60kg 최고로 많이 땄을 적에 <coughs> 사람이 지속적으로 일할 수 있는 한계점이 있잖아요. 그러나 이제 제 차 같은 경우 60kg 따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땁니다. 이제 딸 때는. 이제 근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올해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그렇게 힘든 경우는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이게 물량이 어중간해서 그냥 영농조합에 따다가 이렇게 영농조합에 인수를 한다고 해서 한번 따서 거기를 팔려고 한번 가서 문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 영농조합에서 말하는 얘기가 이 꾸지뽕을 생과일로 해서 1kg에 3,000원씩 해서 매입을 한다고 합니다. 3,000원. 그러면 지금 제가 실질적으로 제 와이프가 이렇게 따고 뭐 저도 따고 이래 해봤는데 하루에 딸 수 있는 양이 한 60kg 정도 되는데 3,000원씩이라면 60kg면 얼마입니까? 18만원이잖아요. 만약에 사람을 사서 따게 된다면 그 18만원에 하루 일당 13만원 줘야죠. 점심 줘야죠. 참 줘야죠. <laughs> 그러면은 한 14만원, 15만원 정도 채이잖아요. 그러면 3만원이 남는데 생과일을 따서 그것도 따가지고 가면은 상품이 좋네 낫네 하면서 전부 다 3,000원 쳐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그걸 인수해 가서 그 사람은 얼마를 받는지까지는 제가 이렇게 조사를 해보지 못했습니다. 꾸지뽕에 특화되어 있는 그 어떤 뭐 음료라든지 뭐 어떤 그 시제품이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 되면 이 실제 농사 짓는 사람은 이 현장에서 인건비도 나오지 않는 일을 하게 되는데요. 근데 그 인건비도 나오지 않지만 판매할 곳이 없다면 울며 겨자 먹기로 줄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또 지금 우리나라에 참 만연됐던 게 이 꾸지뽕이 한때 굉장히 많은 인기를 가졌었지 않습니까? 그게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 중 하나가 그거고, 생산자들이 가지고 있는 것만큼 그만큼 소득이 또 안 됐고, 첫째는 안 됐고, 또 어떤 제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떤 특별한 효험이라든지 어떤 그런 가치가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꾸지뽕이 몸에 좋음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고 퇴보해버리는 그런 경우가 됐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인구가 적기 때문에 우리나라 자체 소비만 가지고는 그 어떤 것도 경쟁력을 가지기는 쉽지 않습니다. 근데 모든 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인원들 중에서 이 꾸지뽕이 얼마나 사람들이 이걸로 갖다 약용으로 효과를 볼 수 있는 대상이 얼마나 될까요? 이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리고 꾸지뽕 같은 경우도 가공을 해서 어떤 첨가물을 넣어서 가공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자연 그대로, 제가 앞전에 얘기한 대로 최고의 효과는 이 꾸지뽕을 말려서 볶아서 이렇게 판매를 해야 되는데, 그 말려서 볶는 과정이 열매가 크기 때문에 아무나 볶을 수가 없고, 또 그 역시도 특허라면 특허 아닌 특허를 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는 그런 부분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처가 하루 60kg를 따서 말려서 갖고 가서 이게 볶음하는데 맡겨서 돈을 주고 가져와서 제가 뭐 500g에 3만원을 받으면은 거의 뭐 한 3,000원 정도 남겨 먹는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현실이거든요. 이제 그래도 이 소비자분들께서는 다른 데에 비하면 굉장히 자연적이고 친환경적이면서 최소한의 금액이 그 정도거든요. 물론 그 이상 받으면 저한테 이득이 많이 되겠습니다만 수요와 공급이 맞아야 되는데 그게 맞지 않기 때문에 그 정도 받는 것이 적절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그 대신에 이 가공을 하게 되면 그 가공 단가에 대해서도 다 합쳐진 금액입니다. 뭐 킬로그램당 이 볶는데 뭐 한 3,000원, 2,000 몇백 원, 뭐 각양각색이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판매를 하고 영농조합이 과연 누구를 위한 영농조합인가, 이게 참 농사를 지으시는 분들이 다 그렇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에서 이게 직판을 하게 되면 최소 가격이 그 정도가 나오는데, 만약에 이게 영농조합에서 가공을 해가지고 중간 마진을 따지고 뭐 어찌고 한다면, 물론 영농조합 자체 운영비 정도는 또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값은 계속 높아지는 겁니다. 이제 물류비부터 시작해서 가공비, 인건비, 판매비 뭐 이런 거 다 따지면 엄청 비싸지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산업의 그 최고 대표적인 것 중 하나가 이제 모든 국민들이 느낄 수 있는 게 특히 샤인머스켓 있지 않습니까? 이 샤인머스켓 포도가 처음에는 그렇게 비싸고 맛있다고 그렇게 했었는데, 그것도 자연적으로 이렇게 해갖고 어떤 인간이 인위적으로 가공하지 않고 자연적인 맛이 있었을 적에는 상당히 맛이 있었는데, 어떤 돈을 위해서 영농조합에서부터 그냥 막 서로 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 샤인머스켓 맛이 있습니까? 별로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검정색 포도가 거의 <laughs> 품귀 현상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와 마찬가지로 수요와 공급이 맞아야 되는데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하고자 하는 것은 이 과연 시골에 있는 영농조합이 그 생산자와의 어떤 상생 관계가 제대로 되는가, 아니면은 어떤 영농조합만이 이렇게 살아남기 위해서 소비자를 갖다가 그렇게 하는 건지, 내지는 생산자를 그렇게 저단가로 해서 인건비도 나오지 않는 상태로 해서 계속 어떤 실리를 취할 수 없는 방법을 뭐 그냥 소비자한테 떠넘기는, 또 아니면 생산자한테 떠넘기는 그런 형태가 돼서 제가 너무 답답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농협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농협이 우리나라에서 농민들을 대변해서 모든 걸 다 해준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는 그렇지 않지 않았습니까? 어떤 대부의 조건도, 대출의 조건도, 어떤 담보의 조건도 어떤 은행보다도 더 강력했습니다. 실제 그 중에는 뭐 농협도 단위 농협부터 농협중앙회, 그 다음에 뭐 이래 보면은 토지공사도 거의 비슷하고 농어촌공사도 마찬가지고, 하여튼 이 시골에서 이렇게 어떤 농산물 생산하신 분들한테는 이 판로가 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계속 보시는 바와 같이 저렇게 하나 들고 사다리 들고 이렇게 따는데 하루에 얼마나 따겠습니까? 그 어떤 사드시는 이 소비자분께서는 또 15,000원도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실제 현재적으로 이 꾸지뽕이 사람 몸에 좋은 것만큼은 제가 임상 실험을 실제 제 몸에 했기 때문에 저는 장담을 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한 번쯤 의견 있으신 분은 댓글도 한 번쯤 달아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과연 시골 농민을 위한 영농조합 법인인지 아니면은 소비자와 어떤 생산자의 어떤 노동력을 갈취하는 단체인지 참 의문스럽기도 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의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한번 댓글을 한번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합니다. 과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 소비자와 이 생산자에게 돌아가는 어떤 불이익적인 금전적인 어떤 손해, 육체적인 손해, 이제 그렇게 따지면 뭐 세월적인 손해까지 세상은 자꾸 늙어가니까 나이를 먹어가고 하니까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궁금합니다. 과연 농협이나 이 영농조합 법인이 과연 누구를 위한 영농조합 법인인지 제 의견과 같으신 분이 있을 수도 있고 전혀 반대인 분도 계실 수 있는데 그 답변이 참 오묘하고 좀 묘해서 한번 답변을 한번 좀 듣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